그러니까요, 이게 목사도 똑같지 않아. 아, 목사 똑같지 않아. 잘 보세요. 사울 왕 시대에는 선지자가 누구였어? 에? 사무엘이었잖아. 예. 그런데 다윗 왕 시대에는 선지자가 누구였어? 나단이었잖아. 자, 요게 왜 중요하냐? 꼭 그런 건 아니야. 그지만 일반적으로 사울 왕은 못된 놈이야. 다윗도 실수를 했어. 근데 사무엘은 설교를 못해. 사무엘은 뭐만 잘하고 기도만 잘하고. 근데 나단은 설교를 잘해. 설교를. 나단이 어떻게 설교를 했냐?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해. 그리고 우리아를 죽여. 아무도 모르게 감쪽같이 해놨어. 그때 나단 목사가 심방을 간 거예요. 왕이시여 평안하시니요. 할렐루야. 나단 목사님 어쩐 일이시요? 예, 제가 좀 얘기 하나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뭔 얘기요? 어느 마을에 부자가 살았습니다. 그 부자는 양이 99마리입니다. 그런데 그 부잣집 앞에 가난한 사람이 하나 살았습니다. 그 사람은 양이 한 마리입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그 양은 그게 양이고 그게 부인같이 그게 가족같이 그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부잣집에 손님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가 자기 있는 양을 안 잡고 그 집에 있는 한 마리 양을 갖다가 잡아서 손님을 대접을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있다가 왜는 싸가지 그런 못된 놈이 예이 죽일 놈 새끼 막 열을 받는 거야. 막 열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왕이시여, 그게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왕이시고 부인도 많고 얼마든지 아가씨를 얻으면 될 텐데 왜 그리 하지 아니하고 멀쩡한 남의 유부녀를 그렇게 하시나이까. 그때 다윗이 무릎을 딱 꿇더니 잘못했다, 잘못했다 내가. 그래가지고 다윗을 살려낸 거요. 그런데 사무엘은 사울 왕한테 가서 설교가 시원찮이야. 이렇게 하는 내 말이 꼭 맞는 건 아니요. 왜? <laughs> 나단이 사울 왕한테 가도 회개 안 하고 사무엘이 다윗 왕한테 가도 회개했을 수도 있어. 왜? 이거는 선지자의 문제가 아니고 지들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물론 그 말도 맞아. 아까 내 말도 맞고. 말이라는 건 다 그냥 뭐 귀걸이라는 게 여기 걸면 귀걸이고 여기 걸면 코걸이인 것도 있거든. 그렇지? 중요한 것은 내가 생각할 때 내가 백제 의자왕한테 가면 죽게끔 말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서울 대전을 무지하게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경부 고속도로로 가면 시속 100km고 중부 고속도로로 가면 110km야. 속도가. 아니, 여기가 110이면 110 하든지 100이면 100하지. 왜 여기는 110 여기는 100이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사고가 어느 도로에서 많이 났는가를 봐서 사고가 많이 나면 100으로 줄이든지 별 차이 없으면 110으로 늘려줘야지. 그렇지 않아도 교통체증 때문에 달리지도 못하는 차를 그렇게 속도를 줄여놓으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쪽도 110으로 열어놨어. 할렐루야. 에이, 목사님 말을 듣고 열어놓은 게 아니죠. 나도 알아. 열어놓을 때 얘기를 한 거지 내가. 또 하나 들어보세요. 또 하나 들어보세요. 저는 이제 우리 교회 축구를 잘해. 우리 교회가 전국대회 우승을 여러 번 했어. 그런데 조기 축구하고 교회팀하고 축구를 해보면 뭘 내가 느꼈냐면 전반전만 비슷하면 무조건 후반전은 교회가 이겨. 왜 그러냐? 걔들은 술 먹고 담배를 펴가지고 전반전 뛰고 후반전 가면은 숨소리가 틀려. 벌써 술 먹고 담배 펴가지고 폐활량이 떨어져. 그러니까 무조건 교회가 이겨. 내가 거기서 중요한 걸 알아가지고 쐈어. 국가대표 선수는 개인이기 이전에 국가의 대표니까 담배 피우면 안 된다! 쐈어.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국가대표 지금 담배 못 피웁니다. 에이, 목사님이 얘기했다고 그런가요? 알아, 나도 담배 끊으라고 할 때 내가 얘기를 한 거지. <laughs> 또. 자, 보세요. 야구는 사실은 축구가 더 재밌는데 야구는 1년에 관중이 700만, 800만 명이 모여. 근데 축구는 야구보다 더 재밌는데 가보면 1년에 관중이 200만, 300만 밖에 안 모여. 왜 그럴까? 연구하다가 아주 중요한 걸 하나 찾았는데 야구는 8대 7이야. 번트, 안타, 홈런, 도루 할 때마다 야야, 야야, 야야 이렇게 카타르시스가 있어. 근데 축구는 내 돈 주고 땡볕에 90분을 앉아 있었는데 0대 0이요. 돌아버립니다. 돌아버려. 거기다가 뺏기면 아유 저거 뺏겨서 어떻게 이래야 되는데 나와라 이 새끼야 나와. 내가 차는 게 낫겠다. 거기다 일본한테 2대1로 졌다. 그날은 한잔 해야 돼. 그래서 내가 TV로 쐈어. 절대 축구는 비구면 안 된다. 비굴려면 0대 0은 안 된다. 왜? 앉아있는 관중을 생각해봐라. 한 골도 안 나는 경기를 90분 동안 앉아있기가 관중이 얼마나 힘들겠냐. 비굴려면 5대 5로 비거라. 그러니까 어차피 5대 5도 비군 거고 0대 0도 비군 거지만 골잉 10개나 보세요. 관중들이 어떻겠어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이게 왜 중요하냐면 대한민국 역사가 4349년 됐어요. 이 4349년 역사 속에 내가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나기를 잘했다라고 개인이 아니고 국가적으로 가장 자랑스러웠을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에? 2002년도 월드컵 4강 갈 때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월드컵 4강을 가서 뭐 우리가 생긴 게 있어? 티사스 사 입느라고 돈만 들어가고 응원을 하고 잠만 못 자고. 나는요 진짜 부흥이어다가 축구하면요, 여러분 저 축구 보고 부흥이 없이다. 네, 그래서 그렇게 좋아했어 축구를. 그래서 응원하고 했는데 4강을 갔어. 놀라지 마세요. 그때 월드컵 4강 갈 그 무렵에 제약회사의 약이 매출이 30%가 줄었대. 약이 안 팔리는 거야, 약이. 왜? 대한민국 짜잔 짜잔 짠 허 필승 코리아. 온 국민이 그러다 보니까 엔돌핀이 팍팍 솟아서 약 먹을 일이 없어. 약 먹을. 뭔 말인지 알겠죠? 물론 국가적으로 생긴 참 어려운 일이기에 어쩔 수 없다고 하기에는 꼭 명심하세요. 나라를 우울하게 만들지 마라. 옳지, 시작. 개인도 우울하면 안 되는데 더군다나 나라를 우울하게 하면 안 된다. 가만히 보면 나라를 우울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나라는 즐겁게 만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자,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아세요? 아하, 내가 뭔 말을 하면 이것이 사람들이 반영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백제 의자왕한테 그렇게 얘기했다면 의자왕이 절대 나를 죽이지 않았을 거예요. 자네 말이 맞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어? 잘 들으세요, 왕이시여. 왕은 여자 보는 눈이 있으니 제일 괜찮은 사람 3명만 고르시고 나머지는 돌려보내시고 그 다음에 화랑도를 뽑으십시오. 가지고 화랑도를 뽑아서 걔네들을 쟤네들 하나씩 붙여주십시오. 그러면 이쁜 여자 얻겠다고 지원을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화랑도 3천을 키웠다면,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이 지금까지도 얼마나 이게 중요하냐면 잘 들어봐요. 저는 대전에서 살잖아. 대전이 역사적으로 백제란 말이에요. 경상도는 신라고, 이북은 고구려고. 그게 삼국시대였어. 신라는 화랑도가 있고 고구려는 웅대한 나라라. 고구려와 신라는 강했는데 백제는 항상 약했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강해서 신라를 이기고 고구려를 이긴 적이 없단 말이에요. 백제는. 신라한테 당하고 고구려한테 당하고, 이게 수백 년을 내려오면서 지금도 어떤 결과를 가져왔냐, 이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충청도에서 전도하는 것과 경상도에서 전도하는 것이 어떻게 다르냐, 이렇게 달라. 경상도에 가서 전도를 합니다. 아저씨 교회 나오세요. 그러면 안 갑니다. 대놓고 안 간다고 그래. 우리는 막 희한해. 어떻게 대놓고 안 간다고 그러는지. 교회 나오세요. 알았습니다. 안 나올 것 같아. 꼭 나오셔야 됩니다. 알았습니다. 꼭 나오셔야 됩니다. 간다 하면 안 가나? 와 이리 물었었노? 그리고 기다려보면 이 사람은 안 오고 이 사람은 옵니다. 그게 경상도예요. 그러니까 간다고 하면 간다고 말하고 안 간다고 하면 안 간다고 말을 해. 그게 경상도야. 근데 대전은 교회 나오세요. 알았슈. 교회 나오세요. 알았슈. 다 알았다고 하고 안 와. 아니 왜 온다고 하고 안 와요? 내가 언제 간다고 그랬어요? 알았다고 했잖아. 알았다고 했지 간다고 한 건 아니잖아요. 잘 들으세요. 간다 안 간다는 의사를 알아듣지만 알았슈는 이거는 못 알아듣습니다. 이 알았다는 말이 온다는 말이자, 다시 말하면 마음을 절대 그냥 보여주지를 않고 싸서 보여준다 이거예요. 이 마음을 보여주지 못하는 자들의 특징이 뭐냐? 약한 사람들입니다. 눈치 보는 사람들. 그 대전 충청도보다 더 약한 곳이 강원도요. 왜? 의자왕이 그때 삼천궁녀를 안 키우고 화랑도를 키워서 당당하게 살아왔다면 지금 우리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당당하지 못함이 유전적으로 지금까지 내려왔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얼마나 예리합니까 이 말이. 전부 보세요. 충청도 사람이 싸우는 사람 있나? 안 싸웁니다. 안 싸우는 게 아닙니다. 못 싸웁니다. 강원도 사람이 싸우는 거 봤나요? 못 싸웁니다. 싸웠다면 전라도하고 경상도만 싸웁니다. 아유, 내가 지금 거기야 뭐 어떻게 돌이킬 수도 없고, 근데 지금 이래도 내가 그래서 사람들을 곧게 바르게 키워야 된다. 지금 내가 계속 말하려는 의지가 뭔지 지금 알고 있습니까? 의인이라고 해서 당하고만 살지 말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의인은 당하고 악인은 계속 그렇게 하고 살아야 되냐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의인이지만 뭐 하지 말고 살자. 바로 그 얘기. 의인이지 당하라는 건 아니잖아. 우리는 의인이지 당하라는 건 아니다. 옳지, 시작.
그럼. 대한민국 역사가 4349년에 전쟁을 931번을 했어요. 5년 걸리기 전에 한 번씩 싸운 거야, 우리나라 역사가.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쳐들어간 전쟁은 거의 없고 맨 쳐들어온 전쟁만 있어. 예. 세계 지도를 보면 이렇게 생겼어. 이제 일본은 이제 거의 다 가라앉아 갖고 이렇게 생기고, 만약에 내가 볼 때 우리나라가 여기가 이제 바다란 말이야. 여기도 바다, 여기도 바다, 여기도 바다. 더 내려갈 수만 있었으면 우리나라는 저 밑에 호주까지 내려갔을 거예요. 왜 여기서 멈춘 줄 아세요? 갈 데가 없어서 멈춘 거예요. 빠져 죽게 생기니까. 왜 우리는 싸우지를 않아요. <clears throat> 그냥 <clears throat> 쳐들어오기만 해요. 그런데 이 신비한 노릇 좀 보세요. 여기서 내려가면 빠져 죽어서 여기서 멈춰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옛날에는 너무너무 보잘것없는 땅이었는데 어느 날 아이고 세상에 요지 요지 이런 요지가 없어. 그게 딱 뭐 하냐, 성경에 이런 얘기가 나와. 이 이삭이 우물을 파면 나와. 그러면 이제 와서 또 시비부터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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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양보하다가 더 좋은 땅을 얻듯이. 자, 창세기 26장 20절입니다. 시작. 그랄 목자들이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을 인하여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투는 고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높게 하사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다. 그러니까 우물 파면 시비 붙으면 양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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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르호봇 제 좋은 걸 얻은 것처럼 우리가 양보 양보 이거 다 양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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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 온 거요. 이거 다 여기가 고구려가 옛날 우리 땅 있잖아. 갖고 이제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여기서 살아. 그런데 이게 세상에 어떤 일이, 이 우리나라가 그나마 지금 절반이 이렇게 나뉘었잖아. 그지? 예. 요 땅이 이거 별거 손바닥 반절만 한데 놀라지 마세요. 요거를 팔면 미국을 절반을 삽니다. 요거를 팔면은 호주를 5개를 사. 아, 우리 조상들이 우리한테 완전 상업용지를 물려줬구나. 박수.
70%가 산이고 아무 보잘것없는 것 같은 이 땅이 값이 얼마나 비싸냐면 미국 절반 산다니까. 왜냐? 자, 이 동해바다로는 미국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미국만 상대로 우리가 먹고 살았어. 근데 이 서해바다에는 누가 있습니까? 중국이 있습니다. 이 중국이 부상하면서 앞으로도 벌어먹고 뒤로도 벌어먹고 이렇게 지리적인 좋은 조건을 가진 나라가 세계 속에 없어. 박수, 박수, 박수. 그러니까 이 시대의 지구의 중심이 어디가 돼버렸어? 대한민국이 돼버렸어요. 대한민국의 기운은 승합니다. 지리적 조건으로도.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죽으면 그거는 억울한 일이요. 지금 죽으면. 예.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가인이 누구를 죽였어요? 아벨을 죽였어요. 개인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듯, 여기는 악한 부족이 선한 부족을 죽이듯. 지금 어느 날 보니까 우리 형편이 북한이 남한을 핵 공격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 누가 봐도 북한은 악인이요 가인 같고 남한은 의인이요 아벨 같으니 당하고만 있어야 되겠냐, 그 얘기를 하려고 여기까지 끌어온 겁니다. 의로운 것은 좋은데 당하는 것은 잘하는 게 아니잖아. 의로운 건 좋은 것이나 당하는 것은 잘하는 것은 아니다. 옳지, 시작. 히틀러가 유대인을 몇 명을 죽였어요? 600만 명을. 그러면 유대인이 뭘 잘못했습니까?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그냥 죽었습니다. 그게 역사적 사건입니다. 자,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유대인이 600만이 죽을 게 아니라 누구를 죽였어야 돼요? 히틀러를 죽였어요. 아니, 지나간 일이니까 히틀러가 600만을 죽였다, 역사 속에. 그러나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600만이 죽을 일이 아니라 누구를 죽였어야 돼요? 히틀러를 죽였으면 600만 명이 살았을 거 아니냐, 그 말이지. 왜 악인은 의인을 죽이게 에덴 동산부터 지금까지 놔둬야 되냐? 내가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럽니다. 의인은 계속 죽기만 해야 되냐? 이건 아니다. 이제는 개념도 가치관도 바꿔가고 바뀌어야 된다 이거죠. 네? 네. 그러면 대한민국은 왜 931번이나 전쟁을 했을까? 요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면서 싸워본 적이 없습니다. 왜 안 싸웠냐? 첫째, 원체 착해요. 아니, 목사가 착하지 뭐. 그럼 목사가 뭐 그러면 착하기만 해서 안 싸웠을까? 아닙니다. 제가 키가 180입니다.
몸무게가 88kg입니다. 보통 한국 사람 체격보다는 월등 탁월합니다. 자, 이게 어떤 문제를 가져오냐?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은 서로 끽 하고 부딪힐 뻔한 때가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저 사람이 잘못했고 저 사람이 볼 때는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목사니까 그냥 가라고, 사고 안 났으면 다행이라고. 그러면 저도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막 유리창이 덮여서 뭔 말인지는 모르지만 입모양을 보면 한국말을 왜 모르겠어? 야, 이 너무 새끼야, 이 개, 야, 이놈의 그러면 내가 그냥 가라고, 그냥 가라고. 그러면 가야 되는데 막 지가 문을 확 열고 내려가고 확 닫고 막 나오라는 거야. 날 보고 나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앉아 있다가 나오라고 하니까 문 열고 나가 딱 서보니까 머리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자기보다. 예. 그러니까 갑자기 아유, 왜 나오라고 그래? 왜 나오라고 그래, 이 자식아? 내가 그때 깨달은 게 뭐냐? 내가 180이었으니까 안 싸웠지. 내가 만약 키가 160이었다면 나는 걔한테 죽었어. 이해가 되죠? 아하, 개인도 약하니까 싸우고 강하면 안 싸우고, 나라도 약하니까 싸우고 강한. 자, 그러면 이 착한 부족이 엄청 강했다면 이놈들이 쳐들어왔겠냐 그 말이야. 만만하니까 온 거 아니냐. 사람도 만만하니까 오고 부족도 만만하니까 오듯 나라도 만만하니까 쳐들어오지 원체 세면 못 들어올 거 아니냐. 지금 북한이요. 지금 북한이 나름 얼마나 참 우리가 잘 해보려고 그간에 진짜 많이 갖다 줬잖아. 개성공단도 열어서 뭐 우리도 물은 벌기도 하지만 그 사람들 먹고 살게끔 그 나라에 그랬으면 뭔가 이게 뭐 좋아져야 되는데 돈만 벌면 미사일만 만들고 돈만 벌면 핵만, 그걸 어디다 쏜다는 거예요 도대체 만들어서. 에? 지금 잘 들으세요. 이게 계속해서 이게 지금 미사일을 쏘는 연습이 딱 어디 떨어뜨리고 어디 떨어뜨리고 계속 그게 다 거리를 측정해 보면 남한에다가 지금 어디다 쓰고 어디다 쓰고 지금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예나 지금이나 국방을 튼튼히 하고 항상 유비무환 잘 대처하는 것은 만고불변의 진리다. 예? 이렇게 대처를 잘 해야 되는 것이 여러 군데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국회다. 국회. 예? 예. 선거는, 투표는 우리가 알아서 잘 찍을 테니까 제발 국회로 돌아가서 국방을 대처하고 경제를 대처하라고 나는 국회 후보자들에게, 국회의원들에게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 내가 솔직하게 말해볼게요. 선거운동을 하면 그 사람이 누군지를 우리가 알고 선거운동을 안 하면 우리가 모릅니까? 제가 볼 때 우리가 그 사람을 아는 거나 모르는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진정으로 하셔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더라, 그 얘기지. 에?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그걸 알면 뭐해? 내가 저는 그거 알면 뭐해? 그까짓 건 중요한 게 아니요. 당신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우리에게 알릴라 하지 말고 당신이 어떤 사상과 정신으로 나라를 곧게 세워가야 되느냐, 그거를 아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 신경 쓰지 말고 나라나 신경 써봐. 찍는 건 우리가 알아서 가서 잘 찍을 테니까. 자, 우리는 짧은 역사 속에, 예? 가인이 아벨을 패 죽였어요. 마귀한테 뒤집어 쓰여가지고. 그럼 아벨은 의인이라고 그냥 양이나 키우고 있으면 되는 건가? 의로운 건 100번 좋은 것이고 하나님께 열납되는 제사를 드린 건 1000번 잘한 일이지만 그냥 맥없이 맞아 죽는 것, 그건 과연 잘한 일이냐? 저는 등신 같은 의인으로밖에 안 보여서 내가 하는 소리입니다. 그거는 아벨은 지금 눈으로 보니까, 그 당시를 보니까 의인이고 지금 눈으로 보니까 등신 같은 의인이다 그 말이야. 왜 당하고만 사냐 그 말이야. 그냥 당하고만 살지 말지. 예? 자, 가인은 나쁜 놈입니다. 귀신 들린 놈입니다. 아벨은 의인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맥없이 맞아 죽었습니다. 그 옛날 에덴 동산 때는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도 과연 그래야 됩니까? 그럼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준비해서 누구든지 손 못 대게 야무딱시 이렇게. 예. 지금 한 달 정도 됐습니다. 북한을 완전히 통제한 지가 못 견디나 봐요. 화해 제스처를 지금 보내는 거예요. 미국 보고 대화하자고. 이제 대화하면 안 됩니다. 아예 그냥 이번에 된 김에 완전히 핵 없앨 때까지 이제 지금 뭐 어설프게 또 그거 뭐 눈 감고 야옹이 뭐 뻔한지 뭐 그거. 어? 예. 지금요 북한은 알아야 돼. 지금 전쟁 나면 저건 나라 끝나버립니다. 한순간에 저건 그냥 끝나버려. 그러니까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텐데, 그러니까 중국 같지만 지금 북한이 잘 살아도요 얼마나 살기 좋은데 그걸 왜 다 역사를 보면 이제는 공산주의는 안 됩니다. 벌써 소련이 안 됐고 중국도 안 되고 북한만 지금 저러고 있는데, 에? 이제 개방을 해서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야지. 지금 전 세계 234개 나라 중에 대한민국 여권 가지고 맘 놓고 못 가는 유일한 나라가 북한이요. 그게 뭐예요? 그 벌써 이상하잖아. 에? 대한민국 여권 가지고 어디든지 다 가는데 세상에. 에? 나는 너무너무 놀래. 과테말라가 어디 붙었는지 알기나요? 과테말라가 하여튼 저기 있어. 예. 거기를 또 갔더니 우리 교포들이 거기서 얼마나 잘 사나 몰라 세상에. 거기를 갔더니 놀라지 마세요. 예배 마치고 점심 먹으면 식당에서 동치미 텔레비전이 나오는 거요. 과테말라도 세상에.
저 스페인에서 배 타고 어디 한 30분 들어가는 먼 섬이 있대요. 우리 교포가 10세대가 산대. 거기서 교회가 하나 있었대. 근데 싸워갖고 지금 교회가 두 개로 나눠졌대요. 거기서. 그래갖고 나보고 지금 부흥이 오라는 거예요. 그런 부흥이를 또 연합집회라고 그래요. 또 세상에 우리나라 사람들 전 세계에 흩어져서 얼마나 잘 사는지. 이렇게 착하고 열심히 있고 좋은 민족. 지금 뭐 무슨 뭐 핵을 만들어 도대체 어디다 쏘자는 거예요 도대체. 어? 어떻게든지 서로서로 잘 생각해서 착하게 살아야지 의인 아벨처럼 하늘나라도 가고 구원도 받는 것이지. 왜 그걸 성경을 보고 역사를 보면서도 그걸 모르냐 그 말이에요. 이구동성으로 걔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지금 이 시대에 김정은 위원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나밖에 없다네. 그래서 지금 내가 들어가려고 그래요. 지금 부르기만 하면 내가 가서 붙들고 기도해서 방언이 터지고 변화되면 통일이 되는 것이고, 수틀리면 이제 거기서 순교하는 거지 뭐까지 어떻게 하겠어? 아니요, 난 진짜로 내가 확 들어가고 싶어. 지금 들어가고 싶어. 왜? 두 사람만 마음을 합해서 의기투합하면 7천만이 너무너무 살기 좋은 거를 불과 한두 명 때문에 이렇게 나라를 분단 국가에서 이산가족 만날 때마다 보세요. 나는 그걸 보면서 우리 집안은 뭐 이북에 있는 사람이 없어서 좀 슬픔은 들으지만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오빠! 도대체 저 이산가족의 슬픔을 누가 만든 것인가? 그걸 모릅니까? 저 이산가족의 슬픔을 누가 풀어줄 수 있는? 여러분, 인생이라는 건 자기의 영달도 중요하지만 나라와 민족에 의해서 아름다운 삶이 사는 게 더 가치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만 내려놓으면 남북한이 왕래하고 너무너무 살기 좋은 나라 되는 거를, 어? 남북이 통일되면 7천만이 하나 되면 세계 역사 속에 얼마나 대한민국이 좋은 나라가 될까? 할렐루야.